구독 안 누르고 갈 거야? 뿌.
아, 다행이다. 쟤네 무게 없다. 김어띠.
아하.
예찬이 무게인가?
리알토네. 리알토. 리알토는 또.
얘들아, 힐러 중에 힐러 중에서 뭐 해줄까?
오, 뭐야 뭐야 이거 이 자신감 뭐야. 파이어 유튜각 잡는 거야 지금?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유튜브 가자.
잠깐.
야, 육 킬 할래? 육 킬? 유튜브 각이거든?
아니, 유튜버가 아니야.
<laughs>
지는 각이야.
야, 얘들아, 이래가지고 이기면 바로 유튜각이잖아, 그지? 가자 가자. 오, 듀오네 듀오. 샷샷 고고고고고. 가자 가자. 유튜각 갑시다. 쇼소 소리 높여 소리 높여요. 와우. 아, 때리지마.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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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무리 무리.
머리 됐어요. 머리 머리 됐어요. 얘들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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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화물 밀자 화물 밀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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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치명상 누구야? 치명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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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상. 저리가 저리가. 와, 왜 아나 지렸다잉? 아, 아나 지렸어.
여보.
샷! 카! 헤드샷 헤드샷 봤어? 헤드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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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헤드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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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일로와.
아,
샷! 저리가. 샷! 돼지야 살 빼! 돼지야 살 빼! 돼지야 살 빼! 살 빼! 오케이 카! 샷!
찔리는데?
가자. 어, 어, 뭐 찔린다고? 나도 돼지야 나도 돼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오! 샷! 야, 위에 뒤에 위에 디바 위에 디바 위에 위에 디바 디바.
야, 얘들아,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야, 우리 아나 개 잘한다.
아,
우리 아나. 야, 어디 가냐 쟤?
정신 사나워.
와, 야, 뭐야 뭐야. 잡아 잡아.
야, 아나랑 리퍼님 아나랑 커플이에요.
오. 야, 아나 잘하는데? 아나 잘한다. 커플이야 커플? 뭐야 커플이야?
부부입니다, 부부.
부부. 와, 소리 높여. 부부다 부부. 소리 높여. 이세각 만들어보자. 이세각 만들어보자. 가자. 후! 샷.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야, 이거 삼 차까지 다 밀 것 같아. 야, 우리 야, 아나 왜 이렇게 잘해? 야, 아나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아나 너무 잘하는데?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야.
안 와요.
아, 아, 아.
꼭 놔줘야 된다고.
야, 아나 언니 아니야? 야, 근데 어린 나이에 벌써부터 뽕 좋아하지 마. 요즘 안 좋더만. 뉴스 보니까. 야, 잠깐. 해야 돼.
아나형, 아나형 화물에 있어, 화물에.
야, 이 정도, 야, 너 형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루시우. 오케이. 스타트 큐크라이 조심하시고요. 우리가 있냐? 아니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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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서야, 서야, 서야. 야, 공! 공, 공, 공! 야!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파! 야, 야, 죽여, 죽여, 죽여! 오! 잡아, 잡아! 야, 지렸다, 지렸다. 야, 공 지렸다. 공 지렸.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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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좋아.
야, 작은 거 다 한다.
알았다, 알았다. 너 잘한다. 가자. 이대로 밀자. 야, 아나, 아나 너무 잘하는데? 여기 이 구간 사람 아닌 것 같아. 와우. 잡아, 잡아. 야, 리퍼 저리가. 야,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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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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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가, 가. 좋아. 샷, 샷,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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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야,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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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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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육십육 퍼센트 좀, 아, 아직 공차기 멀었다잉. 와, 이걸 이렇게 와라타 교코라이. 와, 끄, 불타오른다.
그거에 나이스. 아.
오케이. 하바티비 구독 갑시다. 우리 부부님들 구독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구독 누르세요. 두 번은 안 돼요. 한 번만 눌러야 돼요. 아시겠어요? 고고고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하시지? 여기 구간 아니죠? 아니죠. 여기 구간 아니죠?
네.
그런 거 같았어.
님,
네네네네.
핫바 치니까 편의점 핫바 아, 하- 하바요.
하바예요, 하바. 아, <laughs> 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하바예요, 하바. <laughs> 아, 저도 이거 지금 스트레스 너무 쌓여가지고 이거 지금 핫바로 바꾸려 하는데 세 달 기다려요, 세 달. 아, 자, <clears throat> 교...
팔십사.
<laughs> 부끄럽습니다만 곧 백 명 됩니다. 소리 질러요. 야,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아, 근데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결혼하신 지?
하게 생겼네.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결혼, 결혼. 어? 아, 진짜.
아, 피카.
아, 결혼하고 싶다.
저 일 년 됐어요, 일 년.
아, 일 년이요? 이 세 갑시다! 갑시다! 오! <laughs> 아, 있어요?
이제 있, 이제 있습니다.
혹시, 혹시 아니죠?
네네네.
<laughs> 아, 사고 안 쳤죠? <laughs> 야.
아니, 초등학생 데리고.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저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편집 편집 편집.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안 돼. 빨리 게임 집중해. 게임 집중해, 게임 집중해. 가자, 가자. 아, 진짜 나 부럽다. 아, 나는 언제 결혼하지? 아, 뒤에, 뒤에, 뒤에 정크랫 돈다. 뒤에 정크랫 돈다. 정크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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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랫 돈다.
아씨,
정크랫 돌아, 정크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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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랫 돌아. 야, 뭐야? 야, 왜, 뭐야? 아무도 없어. 뭐야? 아, 이런.
내가 제일 처음에 죽어가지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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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부모님은 까방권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갑시다. 으, 패스. 우, 룰루루.
너무 억지 텐션 아니에요?
아, 이거, <laughs> 저 이거 하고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laughs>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아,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아, 진짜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 아우, 아우, 야, 정크랫 너무 아프다. 정크랫 너무 아파.
내려와, 디바 밑으로 내려와.
어, 디바, 오케이, 컷! 둠피커, 둠피커, 둠피커. 야, 야, 애들 미쳤다, 애들.
내려왔어, 내려.
예, 예.
아나 형 힐, 아나 형 힐, 아나 형 힐.
오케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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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야야야야, 지금 앞에. 야, 얘들아, 화물로 와봐.
아, 아, 얘들아, 아, 얘들아, 나 화물이야. 어, 아, 가, 가! 야, 가, 가! 오케이, 샤카. 좋아요, 좋아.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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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roup. 얘들아, regroup. 와, 이거 뭔데? 여러분들, 핫바스티온 나왔습니다. 자, 다 맞겠습니다. 기대하고 계셨죠? 핫바스 갑니다.
힐, 힐, 힐.
나 없어.
<laughs> 아, 너무 많은 걸 말하지 마세요.
야, 근데 힐러, 야, 힐러 나밖에 없잖아, 지금.
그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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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간다. 오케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야, 컷! 헤드샷! 에찬이 컷! 아무것도 못했지. 뭐대? 뭐다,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어, 하나 죽었다! 안 돼! 하나. 안 돼! 오, 투피! 투피 오지 마! 투피! 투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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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투피, 투피, 아, 투피, 투피, 투피 컷! 투피 컷, 투피 컷. 투피 컷 지렸죠? 투피 컷. 지렸습니다. 자, 재정비, regroup, regroup, regroup.
아나 형, 아나 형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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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혼자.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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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roup.
둠피 잡아, 이 띠새끼들아.
<laughs> 얘들아, 클린 방송, 클린 방송.
잡았어, 이 띠새끼야!
그래, 팁까진 봐줄게. 팁까진 봐줄게.
아나, 아나야, 꼭 봐.
팁, 팁까진 봐줄게.
아나 꼭 봐.
팁까진 봐줄게.
꼭 보라고.
어, 떼지마. 와우. 되진 않을 것 같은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요.
다 잡았어, 진짜 다 잡았어.
잘했어요. 어, 어, 진짜 잘했어요.
이거 진짜 다 잡았어. 진짜 다 잡았다고.
진짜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메르시카, 메르시카, 루시카. 아!
아,
야, 좋아. 야, 바스 나왔다, 바스. 야, 내가, 야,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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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뭔데, 뭔데, 뭔데.
아나요, 아나요.
솔저, 솔저 안녕. 솔저 안녕. 솔저 안녕.
아나요? 내 뽕 어디가?
오케이. 솔저 집에 가. 내가 보냈어. 솔저 내가 보냈어. 솔저 내가 보냈어. 아나 누나, 솔저 잡으러 갑시다. 솔저, 솔저. 내가 내 왼쪽 맡을게. 내가 왼쪽 맡을게.
야야, 솔저, 솔저, 뒤에 솔저.
솔저 어딨어, 어딨어?
야야야.
어디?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숨바꼭질 하는 거야, 뭐야?
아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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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요.
아, 아, 아나 누나.
왜, 왜, 왜?
아나 누나, 아나 누나, 아나 누나, 아나, 아나 누나. 아나 누나.
아니, 정신 차려, 돌아가.
아이씨, 겐지, 겐지. 아우.
야, 이거 뚫리면 다 없다.
야, 이거 뚫리면은 답은 있, 있는데, 있는데, 답은 있는데, 뚫리지 말자. 아, 안돼, 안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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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뒤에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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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카, 바스카. 뚜피, 뚜피, 뚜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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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피카. 와, 와, 저거, 저거, 저. 아, 야, 이겼다. 와, 야, 부부 버스 탔다. 부부 버스, 부부 버스. 이거 유튜브 각 제대로 뽑았는데. 부부 버스. 감사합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하바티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laughs> 사랑합니다. 와우, 야, 뭐야 이거. 와우, 지렸다 짱구야. 잘했어. 좋아.